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동네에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한 중풍병자를 몇 사람이 데리고 왔습니까? 네 사람이 이제 침상에 메고 예수님께로 왔지만 너무 사람이 붐벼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이 동료의 중풍병을 확실하게 고치고 싶은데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되자 이제 지붕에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 가지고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들의 그 믿음을 보시고 이 중풍병자를 확실하게 고쳐주시고 집으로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이게 본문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제 본문을 보면서 이 가버나움 동네에서 예수님이 이런 일을 행하셨다. 우리 1절 이하를 읽어보면은 그런 내용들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제2의 고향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한 30년 동안 이제 생을 보내시고 공생애 3년을 보내시는 동안 대부분이 이제 그 가버나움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셨습니다. 이 가버나움, 저도 2010년도에 성지순례 시에 그 동네를 가본 적이 있는데, 이 가버나움은 그 해변가에 있는 그 당시로 말하면 부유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참 믿음의 훌륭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뭐라 할까요? 이 탄생된 곳이 가버나움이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마태라든지 그 다음에 또 베드로라든지, 특별히 베드로 장모가 열병이 걸렸을 때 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고치신 사건이 나타납니다. 근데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곳에서 사역을 하셨기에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나 이적이나 표적, 그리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누구보다도 많이 이렇게 받은 사람들이 바로 가버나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11장에 보면은 그 가버나움 사람들이 믿음이 엉망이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11장 23절부터 24절에 오면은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합니까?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이 말은 그만큼 가버나움 사람들이 강팍하고 아주 교만하고 예수님이 전하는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아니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요. 그런 기적, 그런 이적, 그런 능력을 그렇게 보고 듣고 배우고도 그들이 예수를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존 맥스웰에 의하면은 우리 사람이 배우는 데서 터득하고 마스터하는 길은 먼저 이렇게 보는 거 있잖아요. 보는 데서 한 89%가 이 보는 데서 온다는 겁니다. 보게 되면은. 그리고 한 10% 정도는 이제 듣는 데서, 그리고 1% 정도는 이 감각에서 온다는 건데, 이 가버나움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예수님 행하신 일을 듣고 무엇보다도 보고 배운 게 참 많아요. 그런데도 믿질 않았던 거죠. 오늘날 보면은 이 땅에도 이 현대판 가버나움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 많이 주일날마다 듣고 그렇게 또 모태신앙으로 계속 알 거는 다 아는 것 같은데 막상 이 믿음의 어떤 성장이나 믿음의 삶의 어떤 변화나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야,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도 이 가버나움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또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사람들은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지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그 민족을 선택하시는 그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위대하거나 크거나 그래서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전적인 은혜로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들을 이제 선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이렇게 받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베푸시는 그 기적과 이적도 많이 체험했고, 그리고 그들에게는 위대한 조상들이 있고 언약이 있고, 그러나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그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게 큰 문제인 건데 오늘 이 가버나움 사람들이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 이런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가버나움 동네에 들어가실 때 한 중풍병자를 4명의 동료가 데리고 왔다고 하는 것은 참 귀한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정말 제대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적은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본문에 등장하는 믿음의 이 동료들, 중풍병자, 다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우리 이런 시대 속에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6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다시 말하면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들은 가버나움 땅에서 한 그루터기와 같은 남은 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다 믿지 않고 다 엉터리 신앙생활해도 이 사람들만큼은 믿음이 있었고 이 사람들은 믿음의 행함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이 시대 속에서 거룩한 씨로 한 그루터기로 남은 자로서의 사명을, 남은 자로서 믿음 생활을 잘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이 네 사람 그리고 이 중풍병자, 이 사건을 보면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믿음이 무엇인가를 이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믿음, 진실한 믿음, 참 믿음이 뭔가. 이 중풍병자를 보면서 우리가 아는 대로 중풍병 어떤 병입니까? 흔히 보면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라고 말하고 또 뇌가 터지면 뇌출혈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사람이 중풍병에 걸리면 보통 한 팔이나 한 발이나 이런 게 뭡니까? 마비 현상이 생기고 또 말하는 것도 이제 우둔해지고 말도 잘 이렇게 듣지 아니하고 말 제대로 되지도 아니하고, 이런 사람을 이 동료 네 사람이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고 하는 것. 그 당시로 말하면 의학적으로나 사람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몰라도 이 땅에 아무리 의학이 발달되었다 할지라도 육체적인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래 이렇게 앓다 보면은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 부모, 형제라도 아내라도 남편이라도 얼마든지 지쳐서 외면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 동료 네 사람은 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을 이렇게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다고 하는 거. 왔을 때 그 장애물이 있어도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은 분명히 고칠 수 있고 예수님은 확실하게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 이런 믿음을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이 뭐냐? 우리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거, 해결할 수 없는 거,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이신 하나님, 주권자의 하나님은 분명히 다 하실 수가 있다. 이게 바로 믿음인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갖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정황, 때로는 어떤 질병이나 때로는 정신적이든 때로는 인간적 여러 가지 관계에서 오는 문제라든지 정말 사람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 바로 우리 주님은 다 하실 수 있다. 그분은 창조주시요 주권자이시고 전능하신 분이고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이 바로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사람, 그리고 중풍병자 역시도 내가 예수님께 가면은 확실히 나을 수 있다, 이런 믿음, 이게 바로 진짜 믿음이고 큰 믿음이고 우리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런 믿음인 겁니다. 주님은 다 할 수 있다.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또 한 가지는 믿음이, 참 믿음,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 할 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거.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권자 되신 분이다. 하나님의 특별히 아들이다.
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본문에 생각할 수 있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너 죄사함 받았어. 그러니까 옆에 지켜보고 있던 서기관들은 예수님한테 그럽니다. 아, 참 이 사람 진짜 건방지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죄를 사해 줄 수 있느냐. 이 사람은 신성모독죄다. 우리 7절에 그런 말씀 나오잖아요. 본문 7절에 보면은 이 서기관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신성모독죄다. 아니 감히 누가 죄를 사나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그리고 서기관이 말한 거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사실적으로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어떻게 죄인이 죄인을 용서해 줄 수 있고 죄를 사해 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이 서기관이나 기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곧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죄를 사해 줄 수 있고 본인 자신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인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귀신을 추방하고 각색 병자들을 고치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고 풍랑을 잔잔케 하고, 이런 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인간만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참 믿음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그 사실을 사실대로 받아들이는 것. 한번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온 네 명의 믿음의 사람, 그리고 중풍병자 예수님께로 가면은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하나님이기에 확실하게 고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믿음을 그냥 말로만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의 그 순종으로 이어지는 거, 믿는 거, 그 다음에 믿음의 순종으로 이어지는 거, 그리고 믿음의 전체 대상과 내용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거, 이게 바로 참 믿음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많은 각색 병자를 고치셨습니까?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사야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보면 약한 자, 가난한 자, 병든 자 고치시면서 다시 말하면 많은 병자를 예수님이 고치셨는데 고치신 궁극적인 목적은 육신의 건강함도 있지만 그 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이 기적적인 일들을 행하신 겁니다. 특별히 병자를 많이 고치신 겁니다. 단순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참 구원자가 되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자주 그런 기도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흩어진 화평의 가족들, 참 육체적 질병으로 인하여 때로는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식구들이 오늘날 얼마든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제일 기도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달라. 하나님이 좀 건강을 주시고 아픈 분 좀 치료해 달라고 그런 기도를 간절하게 새벽마다 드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땅에 오신 목적 가운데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 육체적 질병에서 오늘날도 주님은 얼마든지 치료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그런 우리 하나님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오늘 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또 내 그 중풍병자를 메고 온 내 동료들을 보면서 우리에게 참 믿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곧 순종이다. 믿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고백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단순히 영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건강, 육체적 구원도 총체적 구원이다. 이런 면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붙잡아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공동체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는 자기 혼자 예수님께 나올 수 없지 않습니까? 혼자 날마다 때마다 괴로워하며 누워 있습니다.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마 수년, 수십 년이 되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럴 때 많은 사람들, 가까이 있던 사람도 멀리하고 외면하지만 이 네 명의 이 동료들은 이렇게 메고 주님께로 왔다. 이 함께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함께 지어져가는 이 공동체. 성경 우리에게 로마서 12장 15절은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공동체 생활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함께 고와 낙을 같이 하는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 공동체인 겁니다. 이 공동체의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주 여러분과 그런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겨나갈 때 교회는 건물이나 숫자가 아니라는 거, 제도가 아니라는 거. 우리들이 바로 교회다. 그래서 지체의식이나 형제의 가족의식, 공동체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믿음 생활하는, 그럴 때 서로 힘을 얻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격려하고. 성경은 결코 나 혼자 나홀로 신앙생활을 그렇게 크게 인정을 하질 않아요.
우리 같이 앉아 예배한 우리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의 가족인 겁니다. 우리가 설 명절을 보내면서 부모 형제들과 자녀들과 함께 우리 한 혈연적인 이 공동체, 이 가족의 소중함을 많이 경험하잖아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또 하나의 영적인 하나님의 가족, 어떤 혈연적인 가족 못지않게 주님 안에서 만난 귀한 가족들이 얼마나 소중함을 우리가 실감 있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특별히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는 이 가정교회 안에서 특별히 어려운 일 당하고 때로는 기쁜 일 당하고 애경사시에도 그런 걸 경험합니다. 야, 진짜 믿음 안에서 만난 식구들이 너무 소중하구나, 너무 귀하구나. 같이 기뻐해 줄 수 있고 같이 기도해 줄 수 있고 또 같이 힘들어해 줄 수 있는 그 믿음의 식구들을 얻었다고 하는 것은 아파트를 몇십 채 얻은 것보다 더 큰 자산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고아낙을 같이 한, 그 예수님께서도 이 공동체의 중요성을 마태복음 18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마태복음 18장 그 19절에 보면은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응답하시겠다. 혼자 기도 중요하지만 가정교회 우리 함께 기도한, 그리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공동체 안에, 그래서 내가 교회가 아니라 우리들이 교회고 이 공동체가 교회고 교회의 본질이 바로 공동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중풍병자 4명의 동료들이 데리고 오는 이 모습은 정말 가장 이상적인 공동체 교회의 모습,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 이와 같아야 합니다. 힘들어할 때 같이 힘들어하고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해주고, 그래서 함께 지어져가는 공동체, 고아낙을 같이 하는 공동체, 교회의 모습이 어때야 되는가를 본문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로서 같이 섬기고 같이 이렇게 나눠주고 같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고 돌보고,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본문 속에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사람에게 유익을 가져오는가. 이 중풍병자가 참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불행합니까? 참 건강하게 살지 못하고 평생 힘든 시간 속에서 차라리 이 땅에 오지 않았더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가까이 했던 사람들 다 멀리하고 그 긴긴 밤을 외롭게 슬프게 적막하게.
근데 예수님께 이렇게 나와서 그 문제를 해결받았지 않습니까? 마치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미문에 앉아 있다가 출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자꾸 은과 금을 달라. 그때 베드로를 중심한 사우들이 은과 금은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는 예수의 이름으로 줄 때 그들이 일어나 회복이 되었고, 다른 사람에 의해 왔던 사람이 이제 걸어가게 되었고, 40년 동안 그는 앉은뱅이로 있다가 해결을 받았습니다. 육체적인 질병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면에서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람, 이 고난이 참 슬프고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럽지만은 오히려 이 고난으로 인해서 육체적인 질병 예수님 만나 해결받고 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올 때는 친구 4명에 의해서 왔지만 갈 때는 일어나 가라. 혼자 갈 수가 있었고 인생의 모든 부분을 해결받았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정말 예수 만난 것이 보화를 발견한 거죠. 새 삶을 얻게 된 거죠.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몰랐다면, 아까도 우리 찬양을 드린 것처럼 예수 내 인생에서 정말 잘한 게 뭡니까? 예수 만난 거. 여러분 그렇습니까? 진짜 예수님 만나지 않았더라면 우리 인생이 얼마나 삭막했었겠습니까? 이 중풍병자 예수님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냥 그대로 끝났을 겁니다. 예수님 만나서 육체적인 질병도 해결받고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우리 요한복음 20장 31절에 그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목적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 두 번째는 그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 사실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는데, 오늘 바로 중풍병자와 그 동료들은 바로 그런 믿음, 그런 은혜, 그런 복을 받았던 겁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게 진짜 잠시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것이 변하여 예수 만남, 예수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꽃이 되고 또 열매가 되고 춤이 되고 노래가 되게 하시는 겁니다. 그 시편의 기자는 뭐라고 고백을 했습니까? 시편 119편 우리가 잘 아는 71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고백적으로 이 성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자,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속사람이 살찌게 되고, 또 고난을 많이 당해보면은 내가 질병에 내가 아파 보고 내가 잠을 못 이루다 보면은 잠 못 이루는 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그 잠을 주신 잘 자게 하신 하나님과의 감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처지를 생각하게 된다. 그 고난이 유익이다. 마치 중풍병자, 인간적으로 얼마나 불행합니까? 그러나 이것이 변하여 간증이 되고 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고난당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절망하지 않길, 낙심하지 않길 바랍니다. 때가 되면 그 고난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고 간증이 되게 하시고 노래가 되게 하시고 복이 되게 하신다는 걸 오늘 본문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교회에 나온 분들 다 보면은 대부분이 어떤 고난을 통해서 주님 앞에 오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느 분이 교회에 이렇게 온 거 보면 아, 주님이 손 쓰셨구나. 그래서 교회 그렇게 강팍했던 분들이, 그렇게 교회를 멀리하고 외면했던 분들이 오는 걸 보면 이 고난이라는 거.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 로마서 8장 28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설 연휴를 마치고 이제 모레부터는 삶의 현장으로 우리 모두가 세상 한복판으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매년도 그러하지만 걸어보지 않은 길을 우리들이 이제 걸어갑니다. 무슨 일을 말하는지, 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는지 참 불안한 혼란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때로는 길지, 또 우리 하나님 우리 땅에 얼마 동안 남겨줄지 모르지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아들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을 다 믿음으로 내어 맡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어려움을 만난 이 중병자, 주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주님 앞에 나올 때 해결받은 것처럼 새롭게 설날을 맞이해서 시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몇 구절 성경 말씀으로 격려와 우위를 드리고 싶어요. 먼저 그 요한복음 16장 이런 말씀 나오죠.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극복할 수가 있고 그런 속에 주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경험을 많이 했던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모든 걸 감당할 수 있다. 모든 걸 견뎌낼 수 있다.
로마서 8장 37절은 우리에게 비슷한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뭐라고 우리가 따라합시다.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우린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다. 이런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만 아니라 믿음의 순종, 행함으로 옮겨지는 이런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 10장 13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여러 가지 시험들을 많이, 어려운 일을 많이 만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신실하기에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는 또한 피할 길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느니라. 오늘 꼭 우리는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힘들 때 이 말씀을 꼭 붙잡아야 합니다. 이 내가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하고 아파하는 것 주님은 허락하신 거다. 그리고 주님은 아신다. 또 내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허락하셨다. 또 감당할 수 없을 때는 뭐라고요? 피할 길을 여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올 한 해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